사람들은 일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내 인생입니다. 내가 속한 가정이 행복하기를 바라고, 내 인생이 존귀함 받기를 원하고, 내 인생이 세움받기를 원하게 되어져 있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땅의 모든 그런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실패하고 좌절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상의 실패자들의 구십 퍼센트는 자신의 약점이나 자신의 부족이나 이와 같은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실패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를 봤더니 이들에게도 약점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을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다가 약점을 극복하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세상에서, 내가, 나라는 존재가 세상에 가장 불행한 인생 같지만, 여러분, 세상의 사람을 둘러보십시오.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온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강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차이는 갖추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내고 그것을 위하여 놀란 기적의 경험을 감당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평안의 시대에 좋은 성도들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라는 것도 핍박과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 교회가 더 강하게 세워져 온 것은 그 교회 안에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 믿음을 붙잡고 어려워도 힘이 들어도 지쳐도 고나여도 믿음을 붙잡은 사람들로 인하여 교회가 세워지더라, 그 말인 것입니다. 제가 교회를, 이 제단을 부임할 때에 교회 상황은 넉넉하지를 않았습니다. 뭐 정말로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 다 교회가 마찬가지겠지만, 그러나 그 선임 목사님에 대해서 섭섭하지 않도록 조기 은퇴를 시키면서 아마 우리 교인들이, 장로님들이 결정을 하고서 그렇게 교회를 살리고자 하는 집념을 가지고 먼저 은퇴를, 조기 은퇴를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장로님들이 저에게 말합니다. 목사님, 우리들은 큰 결단을 하고 이렇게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교회는 한 명의 리더십이면 족합니다.
그리고서 모든 것들을 저에게 다 바라보고 저를만 바라보고 저에게 맡겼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교회의 체질을 바꾸자. 체질을 바꾼다는 것은 여러분 어떤 것입니까? 지난날에 살아왔던 익숙함을 버리는 것이 체질을 바꿔가는 과정이 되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체질 개선하게 되었을 때 지난날 음식을 좋아했던 음식이 있다면 음식의 양을 줄이기도 하고 하지 않았던 운동을 하기도 하고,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체질을 바꾼다는 것, 교회 체질을 바꾼다고 할 때에 때로는 지난날 애쓰지 않았던 물질도 들어가게 되고 내가 수고하지 않았던 헌신도 들어가게 되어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세워질 때 지난날에 과거 사람이 그 마음속에 그래도 내가 여기서 대장인데, 내가 그래도 먼저 왔는데, 이 섭섭함을 다 내려놓고서 그렇게 이것을 용납했기 때문에 그 체질이 바뀌어지는 과정은 쉽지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신뢰하고 다 맡겨주셨지요. 저는 두 가지에 대하여 집중했습니다. 교인들을 훈련시켜야겠다. 체질을 바꾸기 위해서 교인들을 훈련하기 위하여 교회에는 소그룹 팀원들을 만들었습니다. 외향 선교팀을 만들고 노인 선교팀을 만들고 커피 선교팀을 만들고 밑반찬 선교팀을 만들고 한 번도 팀장 하시지 못한 분들을 팀장으로 세워서 헌신하게 하고 봉사하게 하고 교회 출입을 시키게 했습니다. 이들을 통하여 봉사가 무엇인지, 선교가 무엇인지, 나눔이 무엇인지, 베품이 무엇인지, 헌신이 무엇인지 이와 같이 교회 중심으로 그와 같은 삶을 살기 시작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교회를 리모델링 해야겠다. 교회를 리모델링에 참여를 시켰습니다. 과거에는 아주 회의를 하게 되어지면 반대자도 생겨나게 되는데 모든 것들을 다 이와 같이 목사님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맡겨주셨습니다. 장로님들은 동역자로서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을 챙겨야 할 것인지 이와 같이 늘 협력자가 되어주셨죠. 첫 해에는 회의실을 친교실로 바꾸고 장판을 깔고 탁자를 놓고 보일러실을 만들고 보일러를 깔고 화장실을 이와 같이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내고 유아실에 창문을 달고 현관문을 이중으로 하고 축빙식 이 모든 것들을 바꾸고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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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나가는데, 정말로 성도들이 한 주만 결석해도 어, 우리 교회가 바뀌어졌네, 이번에는 무엇을 고쳤네 할 정도로 계속 십 년의 시간 속에서 그렇게 그렇게 고치고 바꾸고 꾸며나갔습니다. 심지어는 나중에는 고칠 것이 없어서 본당을 다 리모델링을 하고 교회 외벽을 리모델링하고 담장을 무너고 담장을 이와 같이 새로 세우고 마당에 시멘트를 깔고 대문을 무너뜨리고 대문을 넓게 하기 위해서 전부대를 뽑고 그렇게 하고 매년 교인들이 참여하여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우리 교회라고 하는 이 가치관을 심어주었던 것이죠.
이런 새로운 성, 이렇게 하는 가운데 속에서도 십 년 이 시간 속에 더 이상 고칠 것이 없어서 이제는 새로운 땅을 사고 새로운 성전을 짓자, 지치지 아니하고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교회의 역사를 지금도 진행하고 주의 사람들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교회가 세워질 수 있을까? 어떻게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정말 개신교는 꿈도 환상도 기적이 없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런 신앙의 삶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쩌면 오늘도 말씀을 먹고 말씀만 믿기만 믿고 말씀만 듣기만 듣고 내 삶 속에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실천하지 못하는 그 믿음은 얼마 가지 않아 쉽게 변하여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흉흉한 시절 속에 정말로 내가 기적을 경험하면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삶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간략하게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기적은 삼자 원칙을 통해서 지금도 이루어집니다. 삼자 원칙이 과연 뭘까요? 가장 험악한 항구에 가장 밝은 등대가 세워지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두운 시에, 시대에 엘리야를 세웠습니다. 그리고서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담아주셨습니다. 이 어렵고 어두운 이 시대의 아합왕이 나를 버리고 그 아내의 말을 듣고서 우상을 섬겼으니 너가 가서 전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은 비가 내리지 않고 너희 나라는 가뭄으로서 메말라 갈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 세상의 최고의 왕좌를 가졌던 아합 앞에 누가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 말은 누구든지 전하기 쉬운 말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가뭄이 끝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기 전까지는 비가 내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 말을 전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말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왕의 면전 앞에 섰습니다. 나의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우로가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왕은 이 순간 자기 나라가 메말라 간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모든 백성들이 농사도 되지 않을 것을 가뭄을 걱정하며 어떻게 너가 나에게 그런 저주를 퍼붓느냐고 하며 심히 대노하고서 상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서 저 엘리야를 붙잡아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그릿 시내가에 숨겨두어서 까마귀를 통하여 먹을 것을 주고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사람과 단절이 되어졌습니다. 어쩌면 전하지 않았으면 혼자 이런 위협도 받지 않고 사, 살았을 텐데 말입니다. 그리고서 이 그릿 시내가에도 이와 같이 혼자 고립되어 있는 가정 속에서 그 샘물이 말라가서 마실 물조차 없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이 사명의 이 말, 하나님께서 부여받은 생명의 말씀, 그러나 이 말씀에 순종하였고 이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그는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신 하나님이 엘리야를 다시금 부르십니다. 저 이방의 땅 사르밧으로 가라. 그 마음속에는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내심 하나님께서는 이 그릿 시내가에 물 한 방울 이제는 다 말라버렸으니 저 그릿 시내가에 가면은 부유한 사람이 있어서 나를 공개해 줄 것이다, 나를 지켜줄 것이다, 나와 함께 할 것이다, 위로해 줄 것이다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르밧으로 가자마자 이 엘리야 선지자가 첫째 본 사람은 사르밧 과부였던 것입니다. 그 과부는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마지막 한 움큼의 남은 가루를 떡을 만들어 그것을 먹고 아들과 함께 이제는 죽고자 했던 너무나도 가난했던 과부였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그는 그 여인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그 마지막 남은 한 움큼의 가루와 몇 방울의 기름으로 떡을 만들어 먼저 내게로 가져오라. 여러분, 이것은 엘리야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엘리야의 말씀입니다. 아마 엘리야가 이성적인 사람이라면은, 제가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형편을 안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그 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그 말을 담아주셨고, 엘리야는 지금 이 사르밧 과부의 그 형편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하라고 이와 같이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여기 먼저 내게, 내게로 가져오라고 말을 합니다. 산과 들이 타고 물 한 방울이 없어 산천도 임심도 인심도 메말랐던 그 상황 속에 마지막 밥 한 그릇까지 뺏어먹는 그 너무나도 이 선지자를 바라보면서 그 요청을 어떻게 용납하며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십오 절에 봤더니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교회는 여러분, 지금도 지난날에도 기적이 있지만 지금도 기적이 있습니다. 그 기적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이와 같이 대언자가 있고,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이 대언지어질 때 어떤 상황이든지 순종하는 자가 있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기적이 일어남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기적이란 무엇입니까? 기적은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것이 기적입니다. 인간의 한계 상속에 일으키는 하나님의 행동이 기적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수도 없이 외치지만 그 하나님과 나와는 아무 상관없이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전지전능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상식은 인간이 볼 때는 기적이지만, 기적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상식을, 이 바로 그 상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신앙의 세계는 이것이 상식입니다. 믿음의 세계는 이것이 상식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일어날까요? 저와 엘리야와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다하지 아니하더라. 여기서 여러 날은 삼 년 동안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그것을 순종하고 바꿔보니 그와 같은 기적이 일어났다, 그 말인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기적은 삼인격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과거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물이 없어 가뭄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물이 없어 기갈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는 기갈이라고 마지막 때가 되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교회를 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껍데기의 교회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적을 경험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말씀을 전하는, 정말로 때로는 거칠고 까칠한 말씀을 전하는 그 목회자가 있습니까? 그런 말씀이 들려올 때 우리는 고개를 돌리고 얼마나 거절할 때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순종의 말씀이 있습니까? 아무쪼록 여러분의 남은 신앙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과 전하는 자와 그리고 순종의 마음을 통하여 날마다 꿈과 환상과 기적을 경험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교회는 마지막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교회를 세워갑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 묻고 싶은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이토록 연약하고 가난한 사렙다 과부를 왜 선택하셨을까? 왜 그 여인에게 달라고 했었을까? 왜 저 좋은 사람을 데려가셨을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 묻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 않습니까? 왜 저 교회가 저렇게 정말로 기도하는 교회에 하나님 복을 주지 아니하실까? 그렇지 않아도 혼자 저렇게 아들을 데리고 연명하는 그 여인에게 어떻게 뭐 때문에 저렇게 달라 할까? 하나님은 말씀을 상기시켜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부하거나 위대한 자가 어질고 강한 자를 쓰지 아니했다. 교만한 자를 물리치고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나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보다 더 힘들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시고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주님은 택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있는 것들을 피하려고 하나님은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할 인생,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 찬양이 있죠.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님이 살아계십니까? 다시 살고 계십니까? 살아나셨습니까? 연약한 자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자 아닙니까? 마지막 밥 한 그릇, 마지막 그 밀가루 한 통, 그것마저 빼앗으시는 하나님. 사람들은 언제나 양다리를 걸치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빼앗기면 이것을 내어놓으리라. 내가 이와 같이 내 것을 확보하고 주님께 내어놓으리라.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의 모든 것, 이제는 피할 곳이 없는 그곳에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때, 그렇게 삼 년 동안 기름병이 떡반죽이 없어지지 아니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교회를 세워나가실 때 희생의 터전 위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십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를 보십시오. 수많은 한국교회가 복을 받은 것은 순교자의 피를 통하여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누구를 통해 세우실 것입니까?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실 것이요, 여러분의 헌신의 손길을 통하여 교회를 세우실 것이요, 여러분의 뜨거운 마음을 통하여 교회를 세워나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희생의 터 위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십니다. 과부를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을 내어놓으라고 말합니다. 인간 가능성의 한계, 최대의 희생을 요구하시는 것. 언제나 하나님의 일은 값진 희생 위에 세워지기를 원하고 기적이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가장 소중한 독자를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했습니다. 모세에게는 그렇게 애지중지했던 애굽의 왕관을 던져버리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나에게 눈물로 얻었던 그 아들을 주님께 바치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부에게는 자신과 아들의 생명을 맡기는 각오로 마지막 한 움큼의 가루를 내어놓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완전한 희생, 사랑을 베푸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한 방울의 피도 남김없이 우리를 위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초대장 사렙다 과부에게 던졌습니다. 사렙다 과부는 거절하지 아니했습니다. 밤이 어두울수록 별빛은 더욱 빛나지요. 고난의 순간 그 고난 때문에 여러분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말고 어두울수록 더욱더 별이 빛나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이 생겨난다는 것을 생각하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개척교회들이 힘들어합니다. 큰 예배당이 분쟁을 합니다. 불신자의 전도의 길이 막혀지고 있습니다. 교회 이미지는 점점 나빠집니다. 모든 일들이 마지막 때에 믿는 자를 보겠냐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게 휩싸여 있는 자가 아니라 모든 교회가 그렇기 때문에 따라가는 교회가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기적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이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어떤 기적적인 축복이 여러분에게 필요하십니까? 여러분의 상에 혹독한 가뭄은 어떤 가뭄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낙심하고 무엇 때문에 절망합니까? 자신이 연약하다는 사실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렙다 과부 광야에 던져진 것처럼 사렙다라고 하는 것은 훈련이라는 뜻입니다. 어쩌면 이 고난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훈련시켜 더 단단하게 하셔서 우리를 빛나게 하시기 위하여 지금 사렙다에 우리 모두를 이곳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이와 같이 엘리야와 사렙다 과부를 통하여 먼저 샘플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실만 보지 말고 내 현실의 배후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역사만 이야기하지 말고 역사의 뒤편에 운행하시는 역사를 움직이는 하나님을 만나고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 비행기를 타보신 분은 알지만 그 좁은 비행기 안에도 자본주의가 있습니다. 일 등석이 있고 이 등석이 있고 이코노믹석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똑똑하다고 생각해서 이코노믹석의 비상구를 돈을 더 주고 사서 십여만 원 더 주고 이렇게 사서 앉았습니다. 비상구는 공간이 넓지요. 뒤를 돌아보면 한 이백칠십 명이 이렇게 있는데 제일 앞에 앉아 있으니까 위로가 되고 뿌듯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내 앞에 커튼 사이에 보여지는 그 세계, 그것을 보면서 심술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은 말이지. 보니까 아주 세포 옷을 입고 이 웰컴 드링크를 그 사람은 비행기를 타자마자 대접을 하고 아주 음식을 주문을 받는데 이백칠십 명에는 그 한 십여 명의 직원들은 짐짝처럼 생각을 해버립니다. 자본주의 세계죠. 근데 그 세계 앞에 가면 또 일 등석 타고 있는 사람은 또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러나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지금 한 비행기를 타고 어떤 분은 뭐 비상구를 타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비즈니스를 타신 분도 있고, 퍼스트 클래스를 타신 분도 있었어. 평생을 거기에 대하여 몸부림치고 앞으로 가려고 노력하지만 딱 착륙을 하고 나니까 그 사람이 어디 탔는지 알 수가 없어요. 다 도착해서 똑같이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열한 시간 삼십 분 긴 시간 같지만 한 잠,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장로님들이 저를 보고 그래요. 목사님, 비행기를 타면 잠을 그렇게 잘 주무십니까? 뭐 눈 딱 감고 앉아가지고 한 두 번만 눈 감아버리면 도착할걸요. 여러분, 우리가 비행기를 타는 동안 그것 때문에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이코노믹석의 뒷자리에 앉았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그러나 우리는 착륙지에 간다, 안전하게 가기 위하여 여러분 건강 유지하시고 믿음 유지하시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다는 사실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가장 낙심하고 힘들기에 주님이 우리에게 계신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쪼록 남은 여정의 삶도 주님 붙잡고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